선관위와 선거제도의 문제점을 지적했을 뿐인데 왜 민주당이 발끈하는지, 선관위와 민주당이 한몸이라는 것인지.
그러자 사선 중진인 박대출 의원은 부정선거 의혹 제기의 원조는 민주당이라며 과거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소환했습니다. 이 대표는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칠 년 두 차례에 걸쳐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했는데 이천십이 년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선된 십팔 대 대선은 삼 일오 부정선거를 능가하는 부정선거고 반드시 투표소 수개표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십팔 대 대선과 관련해 부정선거가 드러난 사례는 없습니다. 유승민 전 의원도 유튜버 김어준 씨가 이천십이 년 더 플랜이라는 영화까지 제작하며 부정선거론을 폈다고 가세했습니다.
선관위와 선거제도의 문제점을 지적했을 뿐인데 왜 민주당이 발끈하는지, 선관위와 민주당이 한몸이라는 것인지.
그러자 사선 중진인 박대출 의원은 부정선거 의혹 제기의 원조는 민주당이라며 과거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소환했습니다. 이 대표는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칠 년 두 차례에 걸쳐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했는데 이천십이 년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선된 십팔 대 대선은 삼 일오 부정선거를 능가하는 부정선거고 반드시 투표소 수개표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십팔 대 대선과 관련해 부정선거가 드러난 사례는 없습니다. 유승민 전 의원도 유튜버 김어준 씨가 이천십이 년 더 플랜이라는 영화까지 제작하며 부정선거론을 폈다고 가세했습니다.